여러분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다 아시겠지만 우리 교회는 정말 미국에서 하나밖에 없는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사실은 부러워하면서도 잘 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를 드러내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못하는 것입니다. 지금 민노총이 어저께 데모하는 걸 보니까 한국에서 경찰들에게 막 욕을 하고 자기가 먹던 물을 막 뿌리는 거예요, 경찰에게. 근데 경찰들이 눈만 멀뚱하게 뜨고 있는 거예요, 보니까. 그래서 제가 미국을 한번 생각해 봤어. 여러분, 미국의 이 폴리스들에게 욕하고 물 뿌리면 어떻게 되지? 그건 한마디로 자기 삶을 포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이 참 그런 짓을 하고 있어도, 그래서 아하, 이제는 우리가 그것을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저렇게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공산당은요, 대한민국을 어떻게 하든지 파멸의 길로 또 공산국가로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전복을 시키려고 하기 때문에 그들의 목적은 단 하나, 뭡니까? 공산화하는 것으로 가려고 하는 목적밖에는 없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들에게 불리하면 어떻게 해? 경찰 물러가라. 또 주한미군 철수해라. 이것이 주사파들 특징입니다. 여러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이런 것을 교회에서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것을 교회에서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나라가 교회를 없앤다고 해도 가만히 눈만 멀뚱 멀뚱 뜨고 있는 거예요. 이북은 태어나면 어릴 때 말 배우기 시작하면 방에 있는 그 사진에게 절하고 또 김일성 노래를 가리키고, 그들은 자기들이 갖고 있는 그런 것을 태어나면서부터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이게 누굽니까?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장로님 보면은 무서워 안 무서워? 무섭다 그러지 다. 그런데 이거 잘 알아야 돼요. 요한계시록은 절대로 무서운 것이 아니야. 성령 받은 사람은 너무나 고마운 거야. 내가 오늘 최 집사님 기도했잖아. 뭐라고 했어? 그 기도 내용이 바로 요한계시록 내용이라 이 말씀이야. 내가 성령이 충만하고 있으면 요한계시록은 고마운 책이야. 예수님께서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예수를 잘 믿는 사람에게 말씀하는 하나님의 음성이라 이 말씀입니다. 이 시대가 아까 말씀했잖아. 뭐라고? 말세라고 이렇게 있잖아. 때와 장소는 아무도 몰라. 언제 오실지 몰라. 그런데 오늘 기도한 내용이 뭐야? 이단들은 그것을 얘기했어. 뭐라고 얘기했어? 666. 그 다음에 여호와 증인 신천지가 얘기한 종말론을 갖다 대고 14만 4천을 갖다가 밀어내. 그러니까 거기에 들어가려고 이 이단들이 거기에 딱 올가미를 딱 세워가지고 쇠사슬로 딱 잠궈버리고 말았어. 그게 꼼짝 못하는 거야. 빠져나오지를 못하는 거야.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종말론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 믿습니까? 자, 보세요. 이단들의 특징이 뭡니까? 사람들을 다단계식으로 이게 묶어버리는 거야. 딱 다단계식으로 묶어가지고 거기에다가 딱 걸어버리는 거야. 빠져나오지 못하고 또 끌고 들어오게끔 만드는 거야. 뭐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잘 들으세요. 일곱 교회를 말씀하잖아. 그 일곱 교회가 뭐냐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교회와 성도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특징이 뭐야? 재림의 징조가 나타난다. 요렇게 잘 얘기하는 거야. 유럽 공동체가 뭐 어떻고, 뭐 유럽 공동체 부서졌잖아. 그 다음에 뭐 바코드를 뭐 받으면 또 어떤다. 또 666 뭐 몸속에 박으면 또 서구와 이슬람의 징조가 나타나서, 여러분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씀만 믿어. 그리고 내가 예수를 믿기만 하면은 이런 거요. 뭐 아마겟돈, 유럽, 이거 잘 봐야 돼. 이거 핵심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준 것은 하나님의 종들에게, 거듭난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는 사람들에게 우리에게 요한계시록을 주신 건데, 이단들이 이것을 싹 자기 것으로 만들어가지고 성도들을 딱 붙잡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만 들어있으면 아무 해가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아멘. 뭐 14만 4천 명이 들어와야 뭐 구원을 받고, 이거 속이는 거예요. 응? 사람들을 미혹하게 하는 거예요. 이것은 1세기에 핍박받는 성도들에게 요한이 이것은 역사성을 가진 말씀인 것이에요. 여러분, 2000년이 지난 지금 주님이 재림하신 날, 오늘 요한계시록을 그래서 잘 보여야 됩니다. 네가 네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잘 들으세요. 자칭 사도라 목사라 하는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이단의 특징이 뭐야? 돈 가져와라 그러는 거야. 이단들은 너 재산 바쳐라 그러잖아. 이단들 특징이 뭐냐면 저 브라질도 마찬가지고 또 저기 어디야? 다른 섬에 거기에 있는 어떤 여자도 그 자기 가지고 있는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거기 들어가 있어 지금.
이게 신천지도 마찬가지고 여호와증인도 마찬가지고 통일교도 마찬가지고 이게 특징이야. 여러분, 속으면 안 돼. 그런 것을 우리가 잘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잘 믿으면 네가 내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견디라 이 말씀이야. 세상에 뭐 666, 14만 4천 이런 거 다 헛방이니까 믿지 말고 너는 내 이름으로 네가 조금 문제가 있고 힘들고 이런 것이 있을 때도 참고 견디고 게으르지 않고 열심히 주를 믿으면. 그런데 오늘 여기 잘 보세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해요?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다고 말씀하잖아요. 여러분 이거 잘 들으세요. 너의 첫사랑을 버렸다고 말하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그리고 다음 구절에 뭐라고 나와? 그러므로 네가 어디서 네 믿음이 떨어졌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야. 어디서 떨어졌어? 첫사랑을 버렸다 이 말씀이야. 그러니까 처음 예수를 만날 때 그것을 다시 돌아가라 이 말씀이야. 회복하라 이거야. 네가 처음 예수 만날 때 그 환희, 감격, 구원 받은 그 기쁨을 눈물, 콧물 다 뿌린 그것으로 다시 생각하고 돌아가라. 네가 회개하지 아니하면 너의 믿음을 어떻게 뺏어버린다. 촛대를 싹 옮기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얼마나 이 인생길 걸어가면서 어느 날은 예수를 잘 믿고 가잖아. 찬송도 기쁘게 부르고 할렐루야 아멘 하면서. 그런데 주님이 지적했잖아. 너는 네 마음속에 진실이 없다는 것을. 그래서 계시록 있는 그대로 숫자 정해주는 거, 밥, 거두니 이런 게 다 어디 그런 말이 있어. 세상 사람들이 이 이단 이놈들이 다 만들어 놓은 거야. 그러니까 오늘부터 그런 것 절대로 믿음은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야. 뭐 666, 뭐 적그리스도, 여러분 이런 것을 우리가 들으면 이것이 성경의 핵심이 아니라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첫째로 회개해야 돼요. 오늘 말씀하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믿음 생활을 잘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고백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를 믿었으면 매일 삶을 통해서 예수님 앞에 주님께 고백해야 돼요. 오늘 최집사의 기도 내용처럼. 무서운 것은 뭐냐면요. 왜 내가 무서워? 내가 예수를 믿고 자유하고 성령을 받았는데 예수님을 가까이 하던데 내가 왜 무서워합니까? 이것은 내 안에 뭐가 있어? 다른 것이 있기 때문에 무서운 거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을 받으면 무서운 영을 로마서에 뭐라고 말씀하냐? 받지 아니한다고 했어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돌아와야 돼? 성령의 사람으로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인본주의 신앙이 있으면 너무나도 잘 넘어져요. 헬레니즘, 감정이, 내가 이 감정 가지고 믿음 생활을 하는 거야. 감정 가지고. 감정이 내가 풍부하고 끌어오르면은 잘 믿는 것 같고, 응? 광채가 나는 것 같아, 얼굴에. <laughs> 그런데 내가 이 감정이 다 다운돼 버리면 어떻게 철학관 쫓아가는 거야. 응? 이것이 세상으로 가는 길이라. 그래서 여러분 경계해야 돼. 인본주의를 경계해야 되는 거야. 응? 우리는 성령의 사람으로 돌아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심판주로 오실 예수, 오실 왕, 만왕의 왕 누구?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를 잘 믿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것이에요. 예수님을 내가 잘 믿는 것이 목적입니다. 삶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은 나라가 공산화될 때에 목숨 걸고 싸우는 거야. 요 아리조나에 그런 교회 어디가 있어? 없잖아. 우리 교회 빼고 나서. 우리 교회는 사람은 전부 성령의 사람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교회 문을 닫고 십자가가 떨어져야 그때 가서 깨달으면 어떻게 돼? 망하는 거야.
여러분, 강 건너 불구경하면 절대 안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거나 하나님을 부인할 때에 우리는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너는 처음 사랑을 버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 예수를 잘 믿으면서 엉뚱한 생각, 다른 목적을 가지고 살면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안에서 올바른 삶의 방향으로 걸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처럼 돈 몇 푼에 예수를 팔아먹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믿음은 절개가 있어야 되고, 내가 한번 마음 먹은 감동적인 말을 들을 때 하나님이나 또 예수를 믿는 사람이나 주의 종들이 감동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첫째, 남자나 여자나 뭐가 있어야 돼? 장로님 뭐가 있어야 돼? 지조가 있어야 돼? 의리가 있어야 되는 거야. 남편이나 부인이나 자식도 마찬가지야. 이 세상의 사람들도 의리를 좋아하잖아. 그러나 예수 안에 사는 사람들은 믿음이 있어야 된다고 우리가 얘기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오늘 여러분 영광 돌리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누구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아멘. 만물이 만왕의 왕께서 하늘과 땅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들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권세 자, 모든 것이 다 그에게로 나왔다, 이 말씀입니다. 창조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아멘. 얼마나 우리는 영광스러운 거예요. 그런 분을 우리가 믿는다는 사실을 여러분 어떻게 오늘 여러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이것을 받아들이냐 안 받아들이는 것은 정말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목적과 태도가 오늘 내일부터 싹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삶의 방향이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많은 말씀을 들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서, 우리 머릿속에서 정리가 안 되기 때문에 내가 예수를 믿는 건지 믿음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분별을 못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에 있는 말씀에 태초에 천지 만물을 또 인간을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아멘? 이것이에요, 바로. 그러면 믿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목적이 있어야 돼요. 우리를 만들고 창조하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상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잖아. 얼마나 고맙습니까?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아멘. 나는 사망하게 되어 있는데, 나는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인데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내가 예수를 잘 믿기만 하면 해방이 되는 것이에요. 구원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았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처럼 예수 믿는 사람이 중요한 게 어디 있어? 놀라운 거예요. 구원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해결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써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고 우리를 또 어디로 가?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할렐루야. 박수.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셨습니다. 아멘. 얼마나 놀라운 것이에요. 그래서 느헤미야에서 보면은 하나님을 송축하라고 말씀합니다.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가 될 때만이 축복을 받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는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고난이 있어. 고난이 없을 수가 없어. 병도 찾아올 수가 있고 모든 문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잘 들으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평탄한 삶을 주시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여기 잘 보세요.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자기를 부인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합니다. 나를 쫓으려면 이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 나와 함께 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말씀이 나오네. 예수님과 함께 손을 잡고 동행하시면은 하나님은 뭐라고 약속하냐면 꼭 마지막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축복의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신다고 약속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예수 안에 살면서 병이 왔을 때에 뭐 암 걸렸어, 뭐 걸렸어, 이거 중요한 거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께 믿고 어려운 모든 문제를 딱 맡기고 간다 하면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고난도 역경도 여러분 절대로 실망하지 말아요. 하나님 뜻대로 살면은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고난을 줬어? 아이고, 너무너무 힘들어. 하나님이 살아있으면 이것을 빨리 좀 어떻게 좀 해결 좀 해달라고. 여러분, 우리가 그런 기도도 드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우리는 회개하여야 됩니다. 그리고 너의 처음 행위를 만나라. 네가 예수를 처음 만날 때 그 마음으로 다시 돌아가지 아니하면은 촛대를 옮긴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잘 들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한다고 말씀합니다. 얘기하잖아, 우리. 그래서 말씀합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오늘 집사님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 고난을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여러분에게 먹게 하리라. 아멘.
이거예요, 이거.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우리는 이 받은 후에 사랑을 회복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영광의 그 자체입니다. 하나님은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 생활을 정말로 바르게 해야 되는 거예요. 성공의 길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걸 놓치고 있는 거야. 뭐를 놓치고 있느냐? 이거 잘 들어야 돼. 예수를 잘 믿는 사람들이 이거를 놓치는 것이 뭐냐면 이 고난의 문을 잘 통과를 가다가 샛길로 빠지는 거야. 이게 예수 믿는 사람들의 약점이야. 그런데 하나님을 처음에 만난 사람들은요, 고난이 있던 없던 분명히 하나님을 내가 믿으니까 끝까지 믿고 쭉 하고 나가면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고 성공의 길, 모든 문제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고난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세상의 것으로, 세상의 친구로 절대 위안 찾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은요, 쾌락은 잠깐뿐이야. 어? 어디 가서 놀러가서 좋은 음식 먹고 뭐 좋은 거 보고 뭐 오락하는 거, 그거 순간적이야. 그 지나가 보면 후회만 남는 것이야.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영원한 하늘나라는 어떤 것이냐? 소망하는 자의 것이라고 오늘 말씀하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여러분에게 최대의 선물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이 찬양을 드리는 것이 축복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먼저 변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먼저 변하면 가정이 변하고 자녀가 변하고, 내가 먼저 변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에 우리의 인생의 길이 병도 나을 것이며 문제가 해결할 것이며 막힌 그 구멍이 뻥 뚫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우리 찬송 82장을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찬송.